가난한 자의 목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육 절 읽어보시겠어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이유는 그곳이 다윗의 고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임을 증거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세상에 구주로 오신 우리 주님께서는 출생부터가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낮고 천한 곳에서 태어나셨는데 그 마지막도 또 죄수들의 틈에 끼어서 십자가에서 생을 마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죄인들을 친구로 삼으시고 또 병든 자를 치료하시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또 심령이 가난하고 겸손하며 의에 주리고 애통한, 애통하는 자들을 부르러 오셨지 배부르고 교만한 자를 부르러 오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제가 이제 비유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스펀지가 바짝 말랐어요. 그러면은 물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냥 물을 쫙 빨아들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신앙생활도 그래요. 우리가 진리를, 좀 전에 제가 진리를 찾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진리를 찾을 때 갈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알 만큼 안다. 그거 많이 몰라도 그냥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서 큰 어려움이 없다. 에? 그걸 뭘 그렇게 내가 목회자가 될 것도 아닌데 깊이 알 필요가 있냐. 그게 가장 미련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올바로 알아야 돼. 올바로 알, 알아야 되고 깊이 알아야 돼. 깊이. 그런데 오늘 가난한 자라는 것은 영적으로 가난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가난한 자. 첫째는 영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세상 지식과 명예와 그러한 많은 그런 지식을 안다 하더라도 필요 없는 지식 말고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그죠? 인생이 무엇인가? 내가 왜 이, 이 세상에 태어났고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는가? 무엇을 하면 살아야 되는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명쾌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사는 거죠. 그냥. 그냥 살다가 큰 문제가 터지면 그때 이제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의 모든 것을 다 미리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가난해야 된, 심령이 가난한 자, 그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 찾지, 차, 찾는 거예요. 진리. 진리를 갈급하게 찾아야 돼요. 갈급하게. 목이 마른 사람처럼. 예?
여러분들이 그냥 갈증이 나봐요. 근데 물이 없어. 아무리 찾아도 사막에 가서 그런 심, 예? 심정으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예? 가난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자. 내가 먹고 살 게 많아. 그죠? 예. 뭐, 막 그, 재산이 그냥 뭐 수, 수백억이 있어. 그러면 뭐 굳이 그냥 먹고 사는 것도 해결이 됐는데 뭘 그렇게 교회 나가서 그냥 주여 주여 뭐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사느냐. 이런 심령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영적인 육적인 그런, 예, 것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가난하고 겸손한 자의 친구로 오셨다라는 거죠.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으로서이다 하고, 어, 납작 엎드려서 말씀을 내가 깊이 배우려고 하는, 그죠? 치료받으려고 하는, 내가 지금 여-, 영적으로 병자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 영적으로 병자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받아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이 곧고 교만한 자는 결코 도-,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목이 곧고, 어? 교만한 거는 뭐냐면 남, 남들보다 내가 더 똑똑하다. 그죠? 나는 부족함이 없다. 어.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주님 앞에서 우리의 조그만 권세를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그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또 재물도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또 손바닥만한 그래서 재물을 자랑하지 말고 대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선한 행실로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떨 때 보면은 이제 금목걸이도 차고, 그죠? 그, 또 귀걸이도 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의의 행실로, 빛의 자녀답게 옳은 행실로 우리의 그 성품을 그 갖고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겉으로 다 금목걸이하고 귀걸이하고 서로 그냥 치장을 함으로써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사실적으로 내 의의 열매를 내 속사람이 맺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어서 가난하고 겸손한 자의 목자로 오신 주님의 나라에 기쁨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읽어보시겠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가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죠? 여기서 건강한 자란 타인에게 어떠한 종교적인 그러한 도움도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 그죠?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나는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나는 더 배울 것도 없고, 어? 나는 더 남한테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하는 사람. 우리는 항시 배우려고 하는 그 마, 마인드가 돼 있어야 돼요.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요. 그럴 때 말씀이 들리는 거고 말씀이 그 심어지는 거지, 더 이상 뭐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러면은 들어가지를 않아요. 말씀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왜? 내 안에 가득 찼기 때문에. 잡지식으로, 그죠? 필요 없는 그런, 예? 그 잘못된 그런 지식으로 차 있기 때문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더 채울 수가 없어요. 다 빼내야 된다. 다 빼내. 비워야 되는 거죠. 비워야 차는 거예요. 죽어야 사는 원리고, 기독교의 역사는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건 겉사람이 죽어야 되는 거죠. 옛사람이 죽어야 돼. 옛사람이. 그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야, 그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또 하나님의 지식을, 그 보화와 같은, 그죠? 그런 지식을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옛것과 새것 그러잖아요. 자기 곡간, 자기 곡, 곡간이 있어서 거기에서 꺼내 써야 된다라는 거죠. 보물을, 보화를 쌓고, 그죠? 거기다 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떤 문제가 닥치면 여러분들이 말씀이 떠올라야 돼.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야 돼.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야 되는 거야. 아, 그 말씀을 내가 잃어버렸구나. 예? 그 말씀이 기억이 나야 돼. 그럼 그 말씀을 적용하면 해결이 되는 거죠. 하나하나가. 그래서 예수님은 영혼의 치료자라는 거예요. 영혼의 치료자. 우리가 영혼이 잘못되기 때문에, 영이 잘못되기 때문에 혼이 잘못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육이 잘못되는 거예요. 육신이 잘못되는 거라고요. 영혼이 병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나이가 몇 살인지도 모르고, 그죠? 또 뭐 한 일 년만 가, 자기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일 년만 안 봐도 몰라. 거기 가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예배 드리러 가는데 가보면, 예? 그렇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예? 그건 어느 한 사람에게만 해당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상숭배의 결과고, 그죠? 하나님을 모르는 결과고, 말씀을 모르는 결과라는 거예요. 그게 내 자식이 그런 사람이 태어날 수도 있고, 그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예? 저주가 내 가문의 가정에 나에게 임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나고 새롭게, 예? 구원받고 거듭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위선은 사단과 그에게 속한 자들의 가장 큰 특징의 하나라는 거죠. 위선. 자, 칠 절 팔 절 읽어보시겠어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어, 정말 경배하려고, 제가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정말 경배하려고 찾거든 나에게 말하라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죽이려고 하니까 피신하라 이렇게 미리 알려주시잖아요. 응? 요, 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래, 그랬던 것처럼, 예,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살해할 음모를 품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헤롯은. 그러면서도 에, 경건한 척, 예, 위선의 탈을 쓴 채 예수님께 경배하겠다고 말을 해, 하였다라는 거죠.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 여러분들이 분별을 가져야 되는 게 속지 않아야 돼요. 속지 않아. 이 세상을 살면서도 속지 않아야 돼요. 예. 속으면은 빼앗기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인생을 도적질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님께서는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 말세에, 그죠? 말세에는, 예, 주님께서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라고 예언하신 바가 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 예, 우리 주위에는 이러한 사이비 종교가 너무나도 많이, 예, 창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확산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 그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께 질문을 했잖아요. 천국에 들어갈 자가 많으냐 적으냐. 그랬을 때, 예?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시고, 어? 예수님께서 많지 않다고 말씀하시고, 지금도 여러분들이 여기 많은 그, 어, 십자가를 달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찬송을 부르면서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 어? 이단이라 말이지, 이단. 많은 그런 그 교회가 이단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미혹을 당하고 현혹을 당하면 인생을 아주 패가망신하는 거예요. 그죠? 천국도 보장되지도 않고, 그죠? 그걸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물며 오랜 신앙생활을 했다는 사람들조차도 시기에 빠져든다라는 거죠. 초보자만 빠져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을 체계적으로 깊이 있게 배우려고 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정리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스스로 그것을 어떠한 그 성경을 요약을 하고 정리를 하고 핵심을 추리고, 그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다른 사람이 물을 때 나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물을 때 거기에 대해서 진단을 해주고, 그죠? 또 알려주고, 이 잘못된 당신이 아는 이 성경 진리가 지금 이러이러한 부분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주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단과 그의 하수인들의 위선과 음모에 속아서 인생을 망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력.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복된 것은 분별력이 있어요. 영적 분별력. 그죠? 영의 분별력을 알아야 돼. 그건 육, 육의 눈으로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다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영, 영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알게 해주시되, 알게. 말씀도, 그죠? 들을, 들을 때도 깨닫게 해주시고, 읽을 때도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것은 진리, 이것은 비진리, 그죠? 이것은, 응? 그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 사단이 역사하는 거고, 이거는 성령께서 올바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라 하는 것을 올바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천국 복음은 생략된 채 축복, 축복의 복음, 번영신학이라고 그러잖아요. 번영신학. 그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잘 살아야 돼요. 그죠? 아브라함도 어, 그 많은 그런 또 어, 자기 그런 그 군사도 거느리고, 그죠? 그리고 많은 그 사람들을 이렇게 에, 거느리고 있었잖아요. 그죠? 집안에 부리는 종도 있었고, 그런 것처럼 예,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면 잘 살아야 돼요. 그죠? 예수님께서도 그랬잖아요. 내가 온 것은, 마귀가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지만은 나는 양으로서 풍성하게 하기 위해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정말 성경의 올바른 그런 진리를 깨닫고 그리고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데 대개 교회가 보면은 예? 복, 그, 예, 참된 천국 복음을 먼저 알려주고 전해야 되는데, 예? 그 번영 신학부터 그냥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걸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 예? 일단 내세가 보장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이끌어 주시는 그 수준으로 삶으로서, 그죠? 우리가 또 평안도 누리고 기쁨도 누리고 풍성함도 누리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냥 예수님 믿는 것이 다 잘, 잘 되는 거, 그냥 육적으로만 잘 되는 거, 그죠? 큰 부자가 되는 거, 그것만이 다가 다라고 가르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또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은 굶고 있는데 예, 교회 건물은 화려하게 그냥 건물만 장식해. 예배당도 중요하죠. 예배당이 있어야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그죠? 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말씀 운동도 하고 그렇게 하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심령 성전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예? 여러분의 심령 성전을 먼저 바로 세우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심령 성전이 견고하게 서면 어디에 가든지 교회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장소에나 세울 수 있단 말이죠. 가서. 그런데 다 쭉정이만 있어. 그러면 뭐 그래서 건물이 자꾸만 넘어가는 거예요. 응? 다른 이단들한테 넘어가 팔려. 그죠? 너무 욕심, 욕심을 응? 들여가지고 사람의 각 개개인이 성전이 중요한데 올바른 말씀을, 복음을 증거하고 올바른 성전으로 세워, 세워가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결국은 교회를 확장해 나가야 되는데, 교회의 건물을 세워가야 되는데, 그죠? 그러면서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반대로 되니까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경건, 경건한 삶은, 삶은 없는데 목소리로만, 그죠? 목소리로만 경건한 거예요. 목소리만 경건하게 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교회를 또 사교장으로. 물론 교회가 교제의 장이에요. 그죠? 교회 오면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 그런데 어떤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느냐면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 첫째가. 그죠? 영적으로 말씀을 알려주고, 그죠? 또 갈급함을 채워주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그 지식적인 거와 또 체험적인 거, 그런 것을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그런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냥 어떤 어? 그 친교, 그냥 그 치, 친밀한 인간관계만 형성하려고 하는 그런 음, 곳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 예배를 정교한 또 예술적 기교로, 그죠? 물론 예, 예배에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교를 부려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찬양을 불러도 정말 여러분들이 마음을 담아서, 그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려고 하는 그런 중심으로 찬양을 드려야지, 어쨌든 그냥 사람들을 감, 감동을 주려고 하고 자기를 그 뽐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신앙을 일종의 또 장식품으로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장식품에 대해서 장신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 삶이 신학이고 신학이 삶이에요. 신앙이라는 거지, 신앙. 그죠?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이 돼야 되고 우리의 신앙이 말씀이 돼야 돼. 그런데 그냥 어떠한 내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종교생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종교생활 해가지고는 아무런 여러분에게 유익이 없어요. 천국에, 에? 천국을 누릴 수가 없어요. 종교생활은 그냥 성경책 들고 와서, 그죠? 예. 읽을 때 따라 읽고 그냥 말씀 듣고 그냥 아무 어? 유익도 없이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시계추 마냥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왔다 갔다. 그걸 종교생활이라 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 땅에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그리고 마귀를 또, 어, 그 마귀의 권세를 박살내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 주님께서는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그죠? 또 꾸짖고, 그리고 그런 동시에 종교적 경건의 탈을 쓰고 지도자 행세를 하던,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대제사장이나 서기관 같이 그렇게 그냥 자기는 율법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그냥 그것을 그 성도들에게 그 잔뜩 그냥 짐을 지우고 무겁게 이렇게 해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해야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거다 하면서 많은 그런 계명과 그런 잘못된 율법주의로 전락해서 그런 짐을 그냥 그 지우기만 하고 자기는 하나도 행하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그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막 화를 내시고 욕을 어? 그 하신 거예요. 이 독사의 새끼들아, 어? 너에게 어? 그 임한 진노를 어떻게 피하려고 하느냐. 꾸짖고 야단을 치셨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주님에게 예, 그 책망을 듣지 않으려면은 올바른 성도가 돼야 돼. 알곡 신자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죽어있는 심령들을 살려내고 그들에게 그 올바른 복음을 알려주고 내가 먼저 그저 알곡이 돼야지 다른 사람도 알곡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대가 어지럽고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 무성할수록 더욱 말씀과 기도로 무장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그죠? 우리가 거룩해지고 능력을 받는 것은 말씀을 올바로 연구하고, 그죠? 상고하고, 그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받고 또 기도해야 돼. 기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어떤 영적인 교류가 이루어지면서 그 기도하는 순간에 또 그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어둠의 세력과, 그죠? 또 이단들과 싸워 이김으로써 교회를 아름답게 또 지키고 세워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하영샘교회가 탄생을 했는데 그냥 어린아이 마냥 계속 자라지를 않아. 그죠? 그 늘 그 모습으로 자라지를 않아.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성장을 해야 돼. 어린이들 나이가 먹으면 계속 성장을 하듯이 성장을 해서 장성한 믿음이 돼서 많은 그 어떤 사람들이 와서 진리를 궁금해 하더라도 다 알려줄 수 있고, 그죠? 내가 먼저 장성한 그런 군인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도록 해야 하겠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오 절 읽어보시겠어요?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니, 되리라. 그죠? 음.
그러니까 사단의 일꾼들도, 마귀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정말 천국이다. 어? 여기 오면, 그리고 여기 오면 정말, 응? 의로운 말씀, 하나님의, 응? 그 생명의 말씀을 배울 수 있다. 여기만이 정말 말씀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가장하고 나타난다는 거예요. 천사의 모습을 하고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그 저희의 결국은 행위대로 되리라 그러잖아요. 그죠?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은 믿음으로 찾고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믿음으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 성경 안에 정말 절대 진리가 있어서 내 이 성경대로 살면은 정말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다른 종교에도 막 다 경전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만 진, 절대 진리라고 하고 그걸 알아야 된다고 하느냐. 시대가 지금 얼마나 변했는데, 그죠? 얼마나 변했는데 그 몇천 년 전에 만든 그 말씀이 뭐가 그렇게 진리, 진리냐. 시, 시대가 변하면 또 어? 바뀌는 거지. 그런 잘못된 사고방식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절대 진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자, 구절 읽어보시겠어요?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죠? 하나님께서는 박사들에게 별을 보내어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인도를 하셨다라는 거죠. 이 별은 그 어떤 우주에 있는 어떤 특별한 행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방법으로 어쨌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그 상징적 의미로 그 여러분들이 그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들은 그 예수, 예수님이 있는 곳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별은 단순한 우주 행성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상징이고요. 박사들이 별을 보고 기뻐하고 경배하는 모습은 그들의 진리를 찾기 위해 탐구하는 자세를 잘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진리를 알고 싶은데 진리를 하나하나 깨달아 가잖아요. 그럼 그보다 기쁨이 없어요. 말씀이 우리가, 우리의 지혜가 돼야 되고, 우리의 능력이 돼야 되고, 그죠? 우리의 권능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따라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살아갈 때 모든 묶여있던 것이 풀려지고, 그죠? 열려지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후회하지 않는, 그죠? 그런 참된 행복한 삶을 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찾고 구하는 자에게, 그죠? 믿음으로 찾고 구해야 돼요. 믿음 없이 하는 기도는 허공을 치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기도를 뭐 열 시간씩, 어? 그 스무 시간씩 하더라도 믿음 없이 하는 기도는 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는 게 첫째. 하나님이 그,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대로 순종하며 기도할 때 반드시 풀려질 거다. 열려질 거다. 그죠? 나에게 응답이 올 것이다. 하나님이 선한 방법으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읽어보시겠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그죠? 네. 전심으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어느 날은 좀 간절하게 매달려 보다가, 어? 그냥 또 아유 그냥 응답이 없는가 보다 그러고 마는 게 아니라 그냥 전심을 다해서, 그죠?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하나님, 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내, 내가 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영적으로 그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내 인생이 승리할 수 없고, 그죠? 그냥 그 모양 그 꼴로 살다가 결국은 허망한 인생으로 마감한다라는 그러한 사명감으로, 그런, 어? 마음으로 전심으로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 모두가 믿음과 소망, 그죠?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 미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좌절하게 돼 있고, 그죠? 우울하게 돼 있고, 그죠? 그리고 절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 그리고 겸손함을 잃지 말아야 돼요. 겸손함. 겸손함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높이고, 그죠? 하나님은 높이고 나는 낮아져야 돼. 낮아져야 돼. 겸손해져야 돼. 그리고 끝도 없이 배우려고 하는, 하나님 앞에 매다, 매어 달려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는, 하나님 외에는 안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함으로써 오직 믿음과 인내로 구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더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